오늘 우리가 읽을 세 번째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용모와 신장을 보고 사람을 판단하지 말아라. 이 사람은 내가 말하던 자가 아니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이 보는 관점과 다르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 그래서 이새는 사람을 보내 그를 데려왔는데 그는 혈색이 좋고 눈에는 총기가 넘쳐 흐르는 잘생긴 소년이었다. 이때 여호와께서 이 소년이 내가 말하던 바로 그 사람이다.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사무엘은 다윗이 그의 형제들 가운데 섰을 때 자기가 가지고 온 감람 기름을 그의 머리에 부었다. 그러자 여호와의 성령께서 다윗을 사로잡아 그날 이후로 그와 함께 하셨다. 그리고 사무엘은 라마로 돌아갔다. 아멘. 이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큐티 퀴즈 시간입니다. 바로 내겠습니다. 주중 큐티 내용 중에 요하난이 나옵니다. 말씀에서 요하난은 유다 백성들과 함께 예레미야를 찾아와서 하나님께 기도해, 기도해 달라고 하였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셨는데요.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객관식입니다. 일 번 유다를 떠나 이집트로 가라. 이 번 유다를 떠나 바빌로, 바빌로니아로 가라. 삼 번 유다를 따, 유다를 땅에, 아, 유다, 유다 땅에 남아 있어라. 민건이 땡. 문건 네, 정답입니다. 어, 두 번째 문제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께 기도를 요청했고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유다를 떠나지 말라고 하셨는데 요하난과 유다 백성들은 어느 나라에 가서 살기를 바라고 있었나요? 네, 맞아요. 세 번째 문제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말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요하난과 유다 백성에서 하나님께 경고를 하셨는데요. 어, 하나님께서는 내가 사람을 보내 내 종 느부갓네살 왕을 데려와 벌하겠다고 하셨는데 느부갓네살 왕은 어느 나라 왕인가요? 민건이? 어, 정답입니다.
<laughs> 어, 계속 바벨론 밀어서 결국 맞춰냈어요. 예, 그런 우직함이 필요합니다. 네. 예.
네. 우리 지난주에 우리가 큐티, 큐티를 계속하면서 지금 예레미야를 보고 있는데요. 예레미야에서 예, 하나님께서 유다 땅에 머물러 있으라고 말씀하셨죠. 그게 일 번이었고요. 예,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망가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이집트로 도망가고 싶어 했다가 이 번이 답이었습니다. 자, 잘했습니다. 네. 자, 오늘 말씀을 또 한번 볼까요? 네, 오늘은요, 어, 이천이십사 년 팔월입니다. 네, 날씨가 덥습니다. 네, 덥음, 더움에도 불구하고 또 예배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오늘은 어, 질문을 좀 드릴 텐데요. 밸런스 게임입니다. 두 개만 할 건데요. 네, 아, 한번, 예, 나는 산과 바다. 나는 여름에 산이다, 바다다. 자, 어, 산, 산, 산이면 일, 바다면 이 번. 자, 산과 바다. 나는 어, 산과 바다. 하나, 둘, 셋. 바다. 바다. 산. 네. 산입니까? 네. 노엘이는 바다입니까? 노엘, 어, 노엘이 바다 왜 갑니까? 아, 물놀이. 시은이는 왜 바다, 바다에 가요? 어, 두 번째가 좋아요? 네. 어, 지안이는요? 예쁘니까. 아, 신문희 집사님은 왜 산입니까? 시원해서. 아, 네, 시원해서. 네, 시원해서. 어, 네. 문결은 뭐 했습니까? 네. 못 고르겠어요. 민건이는 골랐어요? 뭐 골랐어요? 산이에요? 오, 네. 왜 산이에요? 산. 아, 쉴 데가 많으니까. 아, 그래요. 예. 우리 친구들이 주관이 되게 뚜렷해요. 예. 자, 그럼 두 번째. 이 더운 여름에 극장에서 영화 보기 아니면 에버랜드에서 물총 쏴보기. 자, 일 번, 이 번. 극장에서 물, 극장에서 영화 보기, 에어컨 속에서, 예, 극장에서 영화 보기. 이 번은 그 에버랜드에서 물총 쏴보기. 하나, 둘, 셋. 네. 와. 자, 어, 자, 다솔이는 왜 이 번이에요? 시원해요. 어, 물총 싸움에서. 어, 예빈이는 왜 물총 싸움이에요? 아, 영화가 무서워서 깜깜해서. 아, 그래요. 네. 자, 어, 네. 네, 우리 신, 신경원 집사님은요? 왜 일 번이세요? <laughs> 에버랜드 덥고. 네. 아, 네. 어, 제가 보니까요. 예. 산이 좋다고 한 친구들, 바다가 좋다고 한 친구들, 이유가 각자의 이유가 있어요. 그렇죠? 예. 어, 그건 아니야 라고 할 수 없어요. 그냥 그 사람의 취향인 거죠. 예. 또 극장은, 예, 이 더운 여, 여름에 누가 왜 밖에 나가, 예, 시원한 에어컨 안에서 있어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에버랜드에 가면 물총 한바탕 맞으면은 그냥 추워져요. 추워. 덜덜덜덜 떨거든요. 예. 아무리 더워도. 예. 그리고 에버랜드는 또 여러 가지 또 매력이 있죠. 예.
예, 뭐 이것저것 많이 탈 수 있잖아요. 예. 그리고 또 활동적인 사람들은 가만히 있는 것보다 운동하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자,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든지 보통 이유가 있습니다. 네. 이유가 있는데 이게 누가 기준일까요? 내가 기준입니다. 내가. 내가 느끼기에, 내가 생각하기에, 내가 경험하기에 내 기준에 따라서 우리는 결정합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유가 있는데요. 하나님도 사람을 선택할 때 또 일을 행하실 때 이유가 있으시겠죠? 그리고 그 이유의 기준이 누구냐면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이겠죠. 오늘은 다윗을 선택한 하나님의 이야기를 할 건데요. 전제는요, 내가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말씀을 묵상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오늘 사무엘상 십육 장에서는요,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붓고 왕으로 세우는 장면입니다. 지난주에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를 했었죠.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은 자신의 싸움에 하나님을 끌어들인 다윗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했던 신앙인 다윗의 이야기라고 했습니다. 자, 오늘은 다윗이 왕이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습니다. 사무엘아, 나는 사울을 버렸고 새로운 왕을 세우겠다. 너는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집으로 가라. 자, 이새는 누굴까요? 이새가 누굴까요? 다윗의 아버지입니다. 다윗의 아버지입니다. 다윗의 형제는 그러면 몇 명이었을까요? 다윗의 형제는? 네, 민건 다섯 명 아니에요. 네. 어, 지한이 두 명. 아, 조금 더 많이 써야 돼요. 네. 일곱 명. 어, 조금만 더 쓰. 묻어서 네 명 아니, 좀 더 써야 돼요. 네. 아니, 뭐 너무 많아요. 네, 민건이 일곱 명? 아, 일곱 명 써. 네. 아홉 명. 시윤이 여덟 명. 딩동댕 여덟 명이었어요. 아, 네. 다윗의 형제는, 다윗은 팔 남매인지는 모르겠지만 우선은 형제가 여덟 명 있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다윗은 여덟 번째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사무엘이 첫 번째 형 엘리압을 봅니다. 아, 이 사람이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이구나. 정말 멋지다. 잘생겼다. 정말 키도 크고 건장하고 전쟁도 잘하게 생겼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 기름을 부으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십육 장 칠 절입니다. 사무엘아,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따라해 볼까요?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그래요. 하나님 뭘 보신다고요? 중심. 자, 사무엘이 둘째, 둘째 형 아비나답을 봅니다. 그리고 셋째 형 삼마를 봅니다. 네 번째, 다섯째를 지나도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이 사람은 선택하지 않았어. 제사를 드리러 온 모든 아들들이 지나갔는데 하나님이 대답하십니다. 여호 하나님이 대답지 않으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무도 선택하지 않았다. 이상하다. 그래서 사무엘이 묻습니다. 아버지 이새에게 묻습니다. 아들이 혹시 더 있습니까? 그랬더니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 아이는 양을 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그를 데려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윗을 데려왔고요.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십이 절인데요. 이 소년이 내가 말하던 그 사람이다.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다윗을 사울 다음의 왕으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울과 다윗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질문을 한 번 더 다시 드릴까요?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하셨고요. 사울을 버렸습니다. 사울을 왜 버렸을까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버렸습니다. 이유가 두 가지입니다. 이유가 뭘까요? 어른들도 참여 가능합니다. 이번 주관식입니다. 어렵나요? 네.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는데요. 두 가지 이유였습니다. 하나는 사울이 왕인데 제사장만이 해야 하는 제사를 집례했습니다. 두 번째는요, 아말렉을 진멸해라, 모두 싹 없애라, 가축도 뭐 물건도 싹 없애라 라고 했는데 진멸하지 않고 좋은 것들을 남겨서 불순종했습니다. 사실 이 두 가지는요, 표면적인 이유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시험이 학교에서 이게 시험이 나온다고 한다면 이 두 가지를 쓰는 게 맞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 사실의 이면에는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사울의 중심에 있는 것입니다. 사울 왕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사무엘상 십삼 장에 사울이요, 왕이 되자마자 삼천 명의 군사로 전쟁을 합니다. 상대방 블레셋이랑 전쟁을 하는데 블레셋은 몇 명이 나온지 아세요? 삼만 명의 병거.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한 삼만 개의 탱크, 그리고 육천의 마병. 그러니까 뭐 어떤 오토바이나 트럭 같은 육천 대의 트럭이 나왔고요. 그리고 군사들은, 일반 군사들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이 몰려와서 공격을 합니다. 삼천 명 대 탱크 삼만, 그리고 뭐 트럭 삼, 육천. 전쟁에 나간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이 블레셋의 어마어마한 군대를 보고서 숨었습니다. 그리고 두려워서 떱니다.
사무엘이 칠 일을 기다리라고 했는데 백성들이 흩어집니다. 자꾸. 사무엘이 곧 도착할 땐 기다려, 칠 일만 기다려 그랬는데 자꾸 흩어집니다. 결국 기다리지 못하고 사울은 희생 제사를 드립니다. 권한이 없는데 급해서 드렸어요 라고 얘기했는데 무엇이 급했던 걸까요? 전쟁. 네, 전쟁 맞는데요. 무엇에 대한 전쟁에 대한 눈치였, 눈치였을까요? 누구 눈치요? 백성들 눈치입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뽑으셨지만 백성들의 강력한 요구로 요구가 있었던 것을 기억하시죠? 사사시대를 멈추고 왕정시대로 변혁하는데 백성들의 강력한 의지가 있었던, 백성들의 강력한 의지를 어필했던 것을 기억하시죠? 하나님보다 백성들에게 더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사를 드린 거죠. 또 하나는 아말렉과의 전투입니다. 사울이 군사를 모집합니다. 좀 시간이 지났던 것 같은데요. 군사를 모집합니다. 그리고 군사를 보병을 이십만 명을 모읍니다. 삼천 명보다는 완전히 다르죠. 이제는 완전 국가가 된 거죠. 이십만 명을 모아서 아말렉을 공격합니다. 그런데 이전에, 어, 이전보다 훨씬 더 강력한 조직이 생겼는데 물론 전쟁은 아주 쉽게 이겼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아말렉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라고, 모든 것을 없애라고 하셨지만 백성들은 죽였지만, 백성들은 진멸했지만 아말렉 왕, 아각 왕은 사로잡았습니다. 살려두었습니다. 또 양과 소, 기름진 것, 어린 양, 좋은 것들은 남겼습니다. 가차, 가치 없고 하찮은 것들만 진멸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오십 퍼센트만 지켰습니다. 사무엘이 이를 보고 화를 냅니다. 왜 명령을 그대로 따르지 않았습니까? 여기서 사무엘, 사울, 사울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십오 절입니다. 혹시 가지고 계신 성경 있으시면 같이 읽을까요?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이렇게 얘기합니다. 백성이 그랬습니다. 백성이 원했습니다. 구 절에서도요. 사울과 백성이 모든 것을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않았다. 가치 없고 하찮은 것들만 진멸했다고 말합니다. 사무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인데요. 이렇게 묻습니다. 하나님이 예배를 좋아하실까요? 순종을 좋아하실까요? 여러분들에게 물을게요. 하나님이 예배를 좋아하실까요? 순종을 좋아하실까요?
순종을 좋아하시는 거 맞습니까? 그럼 예배 안 나와도 됩니까? <laughs> 네. 순종을 좋아합니까? 예배를 좋아합니까? 그런데 사, 사, 사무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순종이 예배보다 낫습니다. 말씀을 듣는 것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그러니까 헌금을 내는 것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이십삼 절에서는요, 왕이여, 불순종은 점술이나 우상 섬기는 죄와 같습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하나님도 왕을 버렸습니다. 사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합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범죄했습니다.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따랐습니다. 사울이 정확하게 고백합니다. 내 중심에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내 중심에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울은 백성들의 뜻을 존중하는 왕이었던 거죠. 하나님은요, 사울 왕의 중심에 무엇이 있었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백성이었습니다. 자신을 왕으로 세운 하나님보다 백성이 더 먼저였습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셨던 근본적인 이유는요, 다시 정리하면 제사를 드렸기 때문이 아니라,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명령에 불순종했기 때문이 아니라, 사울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보다 더 앞선 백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잘 보이기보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더 잘 보이고 싶었던 사울의 중심이 간파되었던 것이죠. 사실 십오 장의 아말렉 전투가 끝나고서 사울은요, 돌아오는 길에 길갈에 들릅니다. 그리고 길갈이라는 곳에 자신의 기념비를 세웁니다. 전쟁을 내가 이겼다. 백성들아, 날 봐줘라. 너희가 뽑은 이 왕이 이렇게 대단해졌다. 자신을 자랑합니다. 전쟁의 승리를, 승리의 영광을 하나님이 아닌 자기 자신에게 돌렸고 그 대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질문 하나 드릴까요? 오늘 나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그 어떤 누구? 무엇입니까? 당신이 하려는 행동, 그 행동의 저변에는 어떤 목적이 있습니까? 예전에 사역을 할 때 제가 성경 공부를 참 많이 했는데요. 제가 인도하던 반 중에, 수많은 반 중에 큐티반이 있었습니다. 어떤 집사님이 열심히 하시는 분인데 시작하자마자 저에게 와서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목사님, 저는 큐티 책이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서요. 저는 성경을 한 장씩 읽으면서 큐티를 합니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예, 좋은 방법입니다. 굳이 큐티 책에 얽매이지 않으셔도 되고 하시던 방식이 있으시면 말씀 묵상을 꾸준히 이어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라고 했죠.
수업이 끝나고서 나중에 어, 따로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제가 한 큐티를 좀 봐주실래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죠. 아니 뭐 큐티를 제가 봐드릴 게 뭐가 있나요? 예. 각자가 묵상한 것은 나름대로 의미가 있고 그 사람이 하나님에게 받은 어, 말씀인데 이게 맞다, 틀리다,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거는 가이드를 제시할 뿐이지 결과물을 놓고 틀렸다 맞다라고 얘기할 게 없습니다 라고 했는데요. 자꾸 자꾸 얘기하셔서 그래서 어, 카톡으로 받아서 그냥 간단한 피드백을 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을까요? 사이가 멀어졌습니다. 저 길게 안 썼거든요. 짧게 썼거든요. 잘하셨는데요. 조금만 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이렇게 해갖고 카톡, 카톡으로 봤으니까요. 예. 왜냐면 만나면 길어지잖아요. 근데 사이가 멀어졌습니다. <laughs> 저기서 오는데 인사 이렇게 하면 인사할 것 같은데 다른 데로 가고 <laughs> 분명히 날 본 것 같은데 돌아서 가고 이런 느낌이 저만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그랬습니다. 사실 잘 몰랐는데 나중에 돌아보면 피드백이 아니라 그냥 칭찬을 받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사람은요, 저가 우리 모두는요, 사람은요, 사람의 중심에 무엇이 있는지 잘 모릅니다. 의도가 있는지 없는지, 어떤 말을 해주어야 좋아하는지 고마워야 하는지 복잡합니다. 말과 행동이 달라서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요, 정확히 아십니다. 아무리 스스로 포장하고 겉으로 번지르하게 말해도 중심을 하나님은 간파하십니다. 연애를 하는 어떤 커플이 나는 너를 사랑해 하면서 만나지를 않는다면요? 귀여운 아이를 둔 부모가 나는 너를 사랑해 라고 말하면서 밥도 챙겨주지 않고 여행도 같이 가지 않고 그냥 두, 방치해 둔다면요? 어떤 신자가 나는 하나님을 너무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예배도 드리지 않고 말씀도 읽지 않고 묵상도 기도도 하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행동한다면요? 말이 아니라 행동이 자신의 중심에 무엇이 있는지 이미 하나님을 버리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울의 행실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급기야 사무엘이 하나님이 사울을 버렸다라고 확언합니다. 여기서 안타까운 것이 무엇인지 아세요? 사무엘입니다. 십일 절입니다. 성경이 있으시면 같이 읽을까요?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아멘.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 말입니다. 어떤 한 사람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건 당사자의 문제라고만 생각하는데 당사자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사실 그와 연결된 공동체의 슬픔이 될 수 있습니다. 그건 개인의 불순종이 아니라 개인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두의 문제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다윗의 중심은 어떠했을까요? 그에 대한, 다윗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라고 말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사도행전 이 장은요, 한 천 년이 지나는 거거든요. 지금 다윗 시대보다. 천 년이 지난 로마 시대에 베드로를 통해서 길이 길이 기억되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이는 어떤 사람일까요? 나는 아무것도 안 해도 하나님의 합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걸까요? 하나님이 날 선택했다고 하셨거든. 그걸 말하는 걸까요? 나는 예쁘니까, 나는 멋있으니까, 나는 열심히 사니까, 나는 하나님을 좋아하니까, 호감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도 나를 좋아하실 거야. 하나님도 나에게 호감이 있으실 거야. 이렇게 생각만 하시는 건 아니시겠죠. 그건 내 기준이죠. 하나님도 기준이 있으신데요. 그 기준은 어디서 확인해야 될까요? 다윗은요, 하나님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이 일을 행할 때, 이 말을 할 때, 이 결정을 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를 먼저 생각한 사람입니다. 보세요. 골리앗이 이스라엘을 모독할 때 다윗은 하나님의 편에서 생각했습니다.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 할 때도 앞으로도 보겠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했습니다. 그 외에 수많은 일상에서도 하나님 편에서 생각했습니다. 인생에 실수도 있고 실패도 있었지만 그래도 다윗의 중심에는 하나님이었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네, 하나님과의 친밀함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확히 알았고 그분과 동행했고 그분의 뜻을 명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이를 인격적인 하나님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게 쉬운 것 같죠? 이런 거예요. 저도 저희 집에서 가족들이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 좋아하는 음식이 무엇인지, 좋아하는 말이 무엇인지 이러한 등등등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시죠? 아, 이렇게 하면 와이프가 좋아할 거야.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좋아할 거야. 이렇게 하면 회사 상사가 좋아할 거야. 이런 거 있으시잖아요. 어떻게 이런 걸 알게 되었을까요? 같이 사니까. 매일 얼굴 보니까. 그만큼 세월이 지나고 있으니까 가족이 된 거죠. 친밀함입니다. 그러면 질문. 당신에게 하나님은 가족입니까? 아니면 그냥 신입니까? 매일 뵙고 있습니까? 매일 그분의 말씀을 듣습니까? 아, 그냥 살고 있어. 교회 오래 다녔어. 로 가족이라고 말할 수 있, 있는 걸까요?
만약 우리가 신앙의 초보라면, 아직 영적 어린아이의 단계라면 우선 첫 단추를 잘 끼우셔야 합니다. 그건 성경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던 것과 오늘 우리와의 상황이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다윗에게는요, 이 구약 성경에서는 그게 잘 등장하진 않지만 이런 거예요. 다윗에게는 말씀을 가르쳐주는 부모님이 있었어요. 지역의 지도자들이 있었어요. 글을 쓸 줄 알고 뭐, 뭐 이런 걸 떠나서 우선은 옆에서 계속 하나님은 이러셨어? 하나님은 이걸 좋아하셔? 믿음의 사람은 이렇게 하는 것이야 라고 가르쳐주는 생활의 교사들이 있었습니다. 매일같이 듣고 배우며 자랐을 겁니다. 반면 우리는요, 그런 문화가 아니죠. 부모님이 여러분들을 붙잡고서 매일같이 삼십 분씩 이야기를 해주지 않죠. 회사에 간다고 학교에 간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법칙이나 하나님의 규칙을 배우는 사람들이 없죠. 그렇지만 대신 성경이 있습니다. 우리 손에는 성경을 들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가장 빠르고 정확한 방법인 성경을 우리 손에 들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는 겁니다. 매일 부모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법을 가르쳐주지 않지만 회사를 가고 학교를 가고 하나님의 규칙을 가르쳐주는 사람이 그곳에서도 없지만 오늘 우리는 성경을 읽을 수 있습니다. 성경을 읽으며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습니다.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실 거야 라고 추측하지 마시고 성경을 읽으셔야 합니다. 성경에 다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는 이것이 중심이 바뀐 것이라고 말하겠습니다. 나 오늘 예수님을 믿겠어. 나 교회 나가겠어 는 시작점이고요. 실제 신앙인이 되는 것은 성경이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고 싶습니까? 주님의 뜻대로 삶을 살고 싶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교회 공동체를 세우고 싶습니까? 성경입니다. 오백 년 전에 종교 개혁자들은 개혁자들의 오 대 강령이 있는데요. 뭐 Sola Fide, Sola Scriptura, Sola Soli Deo Gloria 뭐 이런, 그래서요 번역하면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그리스도, 오직 주님 영광, 다섯 가지였습니다. 자세히 보면 믿음이요 성경에서 시작합니다. 은혜도요 성경에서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 부어주셨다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읽으시죠.
팔월에 여름에 개인의 시간을 많이 가지시면서요, 말씀도 읽으시고 신앙서적도 읽으시면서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신실한 꿈터 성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잠언 이십오 장 십삼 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충성된 사자는 그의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아멘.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꿈터 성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시간에는요, 주가 일하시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